앵그리덩키입니다. 자, 오늘은 까페 진상 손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. 자, 커피숍 많이들 가시죠? 요새는 이제 업종별로 특이하게 진상 부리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져서 가끔 인터넷에 화제가 되고 있긴 하는데, 오늘은 그 중에서도 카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, 이 모든 내용은 다 인터넷에서 발췌를 했고요. 다 실제 이야기들입니다. 여러분 옆에, 뒤에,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고요. 어, 뭐 시간 오랫동안 죽 때리고 앉아있는 건 뭐 그 정도는 그냥 뺄게요. 그건 뭐 그냥 일반적인 거니까. 자, 첫 번째, 공부한다고 조용히 해달라는 사람. <laughs> 카페에서 공부를 하니 조용히 해달라고 합니다. 손님이. 예, 두말할 필요 없죠. 미친놈이죠. 뭐 요새 카페에서 공부하는 사람들 많은데, 제가 카페 쪽 하면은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요. 어, 저도 전문가입니다. 뭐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카페 사장님들도 뭐 어쩔 수는 없죠. 커피숍 와서 공부하는 거야 워낙 보편화돼 있으니까 사장님들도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. 공부한다고 시끄럽다고 하는 거는 개소리죠. 두말할 거 없어요. 자, 두 번째는 손님이 와서 커피 맛에 대해서 운운하는 거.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진 않아요. 커피 맛이 내 입맛에 맞지 않으면 다음부터 안 먹으면 돼요. 맛있는 데 가서 먹으면 돼요. 근데 맛이 어떠네, 자기가 커피를 좋아하네, 커피를 좋아해서 잘 안 해, 이런 거 솔직히 말해서 카페 사장들 굉장히 싫어합니다. 이런 손님들 되게 싫어합니다. 그냥 주는 대로 먹고 마시고 맛없으면 딴 데서 먹으면 돼요. 커피는 기호식품이라 그 누구의 입에도 맞출 수 없어요. 그냥 맛있는 데 찾아가서 먹으면 그게 답니다. 자, 세 번째, 단체석인데 한두 명 앉아있는 거. 뭐 이 정도는 귀엽죠. 나중에 단체 들어오면은 옮겨달라거나. 근데 이제 안 비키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. 모든 게 다 실제 상황입니다. 예, 그러지 마세요. 요건 좀 약간 귀엽네요. 자, 네 번째, 애기를 데리고 와서 머그잔에 오줌을 받아놨습니다. 자, 실제로 머그잔에 오줌을 받아서 갖다 주는 경우도 있었대요. 이건 실제로 인터넷에서 꽤 화제가 됐던 사건인데, 어차피 씻을 건데 어떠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, 애기 오줌을 머그잔에 싸서 그거를 그대로 반납을 했답니다. 이래서 이 맘충이들이 욕을 먹는 거예요. 맘충이라고 그러면서. 지새끼 이쁜 거는 누구나 알겠는데 그 오줌을 그 왜 그렇게 쌌지? 머그컵에. 이 기본 상식이 안 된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. 얼굴에 오줌을 싸벌라. 자, 기저귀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는 거, 이 정도면은 이제는 그나마 무난합니다. 하도 진상들이 많아서 지금은 그렇게 큰 잘못은 뭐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실제로 커피 하시는 분들도 기저귀 정도만 잘 싸서 올려놓으면은 물론 뭐 진상은 진상이지, 하지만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는데요. 이제 하도 많아서. 자, 다섯 번째는 술 먹고 오는 진상 손님. 아, 이거는 어디나 문제예요. 보통 이런 거는 술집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인데, 술을 먹고 커피숍에 와서 진상 부리는 손님들 굉장히 많습니다. 이게 카페 사장들이 생각하는 진상 일 위입니다. 굉장히 무섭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, 그리고 일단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, 왜냐면 술 먹고 들어오는 미친놈들은 뭐 그렇다고 경찰에 신고해서 바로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이런 진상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술집도 사실 제일 힘든 게 그런 술 취한 진상 손님 상대하는 게 제일 힘든 건데, 카페까지 찾아와서 진상들이 행패를 많이 부립니다. 카페는 술 파는 데가 아닌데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면 굉장히 황당해하고 일단 기피순위 일 순위입니다.
자, 여섯 번째, 실제로 인터넷에서 조사해서 나온 건 치킨을 사가지고 와서 카페에서 치킨을 먹었다고 하는데, 어, 제정신 아니죠. 아니, 네가 장사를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. 그게 되겠나? 그 치킨 냄새, 엘리베이터 타도 치킨 냄새 때문에 미쳐버리겠는데 커피숍에서 치킨 냄새 풍기면은 그게 되겠습니까? 그 기본적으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. 요새 보면은 손님이 왕이다라고만 맨날 이래놓으니까는 뭐라고 못하지. 그 뭐라고 하면은 또 짜증내죠. 그 왜 짜증내요? 뭐 치킨 먹고 싶으면 치킨집으로 가야지. 자, 여덟 번째, 요거는 실제 커피숍 사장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요. 자, 분명히 이런 사람 있을 겁니다. 아메리카노보다 에스프레소가 좀 더 싸요. 에스프레소를 한 잔 시키고 뜨거운 물을 한 잔 시킵니다. 그리고 거기에 부어서 아메리카노를 개인적으로 독자적으로 만들어 먹습니다. 이게 금액 차이가 얼마 나진 않지만 카페 사장님 입장에서는 어, 너무 꼴보기가 싫은 거예요. 주기 싫어요. 안 사도 좋겠어. 자, 여덟 번째, 커피숍에 주차를 해놓고 다른 곳에 가서 커피를 사서 와서 차에 있는 쓰레기를 버리고 갔다는 실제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커피숍 앞에 주차를 해놓고 다른 곳에 가서 커피를 사서 와서 주차, 차 안에 있는 쓰레기를 버리고 간 겁니다. 이, 이게 이해가 되세요? 실제 이 얘기고, 솔직히 이거는 진상의 범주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뭐 이렇게 또라이나 미친놈? 이게 일반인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? 그런 사람들은 일단 피하세요. 신고하든지 시비도 걸지 마세요. 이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새끼 같아요. 새끼 아니에요. 아줌마였어요. 아홉 번째는 애들 얘기인데, 애들이 커피숍에 와서 뭐 이렇게 깝치고 다니겠죠. 중요한 건 뭐냐면 애들은 이해가 가요. 제재를 안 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노키즈 좀 많이 생겼죠 요새. 그게 왜 그러냐면 애들이 문제가 아니야. 엄마 때문에 그런 거야. 제재를 안 하잖아. 제가 실제로 이쪽에 있어가지고 중간중간 감정이입이 되는데, 그러니까 엄마들이 제재를 해줘야죠. 제가 보니까 자기 새끼가 이쁘다고 남도 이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남들은 되게 귀찮아해요. 무조건 백 퍼센트. 애기가 있어서 커피숍 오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. 애기도 즐거웠으면 좋고요. 근데 애기가 막 돌아다니거나 그럴 때 제재를 좀 제대로 좀 해줘야지. 그냥 요 정도로 끝낼게요. 부모님들이 제재를 해줘야 됩니다. 되게 싫어합니다. 아기 중요한 만큼 다른 사람들도 다 커피 먹으러 온 거예요. 자기 시간 내서. 자, 오늘은 커피숍 진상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자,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, 어려운 거 바라는 거 아니니까 궁금한 거 있거나 뭐 해달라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.